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에까지도 널리 퍼져 있는 종교와도 같은 굳건한 믿음이 있습니다. 부동산 불패, 서울 불패, 강남 불패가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이 하도 깊고 단단해서 철옹성과 같은데요. 요즘은 이게 하나하나 깨어져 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믿음이 컸던 만큼 아픔도 크리라 짐작됩니다. 특히 전국적인 부동산 하락에도 서울은 까닭없다는 불패 신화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외곽부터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는 것은 아닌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서울 아파트 값이 7주 연속 상승한다는 기사가 나오는 가운데 구로구 아파트 시세가 빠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2억 원 이상 폭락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어 하락 거래가 본격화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올 3월 4억 6천만 원의 거래가 되어 4억 원대 매물도 나왔다며 얼마 전 모두를 경악해 했던 고척동 청구 아파트 전용 면적 59제곱미터는 2021년 10월 6억 6,800만 원의 최고점을 찍은 이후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에 5억 4천만 원에 매매되기도 했었지만 아직도 호가 5억의 매물이 시장에 나와 있는 걸 보면 이 아파트가 가격 협상을 이루어서 조금 가격을 낮출 경우 다시 4억 원대로 떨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거죠. 2022년 4월 10억 원이라는 최고가를 찍으면서 매매되었던 구로구 개봉동 한마을 아파트 전용 84제곱미터도 지난달 4월 7억 3천만 원에 매매되었습니다. 지금은 8억 1천만 원의 호가를 부르고 있지만 거래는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같은 동네에 있는 개봉동 현대홈타운 2단지 같은 크기인 전용 84제곱미터도 상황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2021년 최고가 10억 1천만 원을 기록한 뒤 쭉쭉 빠져나가 지난 4월 7억 7,500만 원에 매매되었습니다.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물량들은 7억 8천 내외로 호가가 형성되고 있지만 최저 호가는 7억 원입니다. 지난 4월보다 가격이 더 내려왔다고 봐야겠습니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들은 구로구의 아파트값 하락세에 대해 상급지 환승 수요가 주요 원인이라고 지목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많이 내렸다는 생각에 이번 기회에 상급지로 얼른 갈아타려는 수요가 늘었다는 설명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얼마에 파느냐가 관건이지 않겠습니까? 이사가고 싶은 상급지에 있는 아파트 가격과 분명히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집값과는 갭이 있을 텐데 그 금융 부담을 줄이려면 내 집을 최대한으로 많이 받고 파는 것이 당연한 계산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분들은 살고 있는 아파트를 싸게 팔면서까지 상급지로 이동하고 싶은 거예요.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아이고, 이 아파트 오르는 거 기다렸다가는 상급지의 아파트 가격은 더 오를 테니까 이 정도에서 만족하자, 털고 가자. 팔린 집과 앞으로 이사갈 집의 그 차액은 그냥 감수하겠다. 우리 아파트는 단시간 내에 다시 오르기는 힘들다는 생각을 했을 거라 합리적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집값이 들썩들썩 하려면 실수요자가 아니라 투자용으로 집을 사는 사람들이 몰려 들어와야 하는데 지금 같은 하락기에는 투자자들이 서울 외곽까지 관심을 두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며칠 전 서울 아파트 값이 7주 연속 상승한다는 그런 기사가 있었는데 이건 순전히 강남권과 마용성, 그러니까 마포, 용산, 성동구에 국한된 이야기입니다. 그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면 노도강의 하락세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면서 서울 안에서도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제 부동산은 서울 강남과 일부 지역만 살아남고 다른 지역 모두는 뚝뚝 떨어질 거라는 어느 분의 댓글이 생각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서울 불패가 앞으로도 유효하겠습니까? 아니면 강남과 일부 지역만 살아남을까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